안녕하세요. 인천 신흥동 한계동 20층 건물 95세대로 3룸과 4룸 구조로 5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수인 분당선 숭의역에서 도보 2분 거리의 초역세권입니다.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진입로와 제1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인천 IC가 차량 5분 거리로 교통시설 편리합니다. 초, 중, 고가 도보 가능합니다. 도보 10분 이내에는 기본적인 편의시설로 홈플러스, 이마트, 재래시장 등 생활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어 살기도 좋습니다. 고급스럽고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. 각 세대 팬트리, 수납공간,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지상부터 지하 2층까지 주차 100% 완비되어 있어 언제든지 주차 걱정 없이 지내실 수 있습니다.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거나 집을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 주세요. 항상 행복하세요.